셔틀님이 방구석 히키코모리인데 배달하면 할 수 있을까요?
하나 사갖고 도보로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. 방구석에 이제 히키코모리 분들도 배달은 충분히 가능합니다. 혼자 하는 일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합니다. 근데 지방이면은 하지 마세요 할 것 같거든요.
셔틀님이 제가 사람들한테 말을 잘 못 걸어요.
지방이면은 제가 사람들한테 말을 잘 못 걸어서, 말 더듬는 게 심해서, 말 더듬는 게 심해서 말을 못 건는다.
말 더듬는 게 심해서.
말을 못 건다. 근데 배달할 때 말할 일이 잘 없어요. 배달할 때 말할 일이 잘 없어서 하셔도 괜찮습니다. <coughs> 말을 더듬든 뭐
셔틀님이 저도 픽업할 때 코드번호 말하지 않는
욕을 좀 몸이 안 좋으셔서 이제 좀 그러신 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입니다. 이거 몸이 안 좋으신 분들도 말을 더듬는 분들도 히키코모리도 뭐 모두가 할 수 있는 일이다. 내 신체만 건강하면 모두가 할 수 있는 일이다. 그 대신에 많은 돈을 바라지 말자. 그 대신에 뭐 최저임금을 벌어야 되겠다, 뭐 이런 생각은 버리고 그냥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다, 그런 마인드로 하려면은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픽업할 때 코드 번호 말하지 않나요? 그 정도 말하는 정도는 해야 돼요. 예, 그 정도 말하는 정도는 해야 돼요. 대신에 말을 더듬어도 상관없어요. 말 더듬어도 뭐라 하는 사람 하나 없습니다. 그 픽업번호 코드 번호 말하는데 말 더듬는다고 뭐라 할 정도면은 그 인성이 개쓰레기라 갖고
짜리 보내시네요. 미루니님이 그냥 화면 보여주면 되죠.
그런 걸로 뭐라 할 사람 없습니다. 화면은 보여주면 안 돼요. 고객 주소가 나오기 때문에. 고객 주소를 가리고 보여주는 건 상관이 없지만은 이제 <clears throat> 화면은 보여주면 안 된다. 이게 제가 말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이 배달 일 하시는 분들 중에 <clears throat> 말을 못 하시는 분들도 배달 일을 하시는 분들은 하셔요. 그러니까 도전을 하세요. 도전하는 자가 이제 쟁취하는 거고, 도전을 안 하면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 없다, 인생은.
인생은 도전의 연속이다. 화면을 안 보여주고 휴대폰에 메모장 같은 거 해가지고 그쪽에다가 코드번호를 적어갖고 보여줘도 상관은 없잖아요. 본인이 조금 더 이제 노력을 하면 됩니다. 그런 부분은. 이제 본인이 코드번호를 불러주기 그렇다 그러면은 메모장 하나 설치해가지고 그쪽에 코드번호 적어갖고 보내도 되잖아요. 지금 대구에 말을 못 하시는 분들도 배달 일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.
셔틀님이 용기 내서 한번 해봐야겠네.
제가 실제로 봤고.
셔틀님이 감사합니다.
도전하세요. 인생은 도전의 연속입니다. 20대 때 집에서 방에서, 30대 때 집에서 방에서 있지 말고 나와서 무슨 일이든지 도전을 하고, 이 도전의 기회를 삼아서 다른 일도 도전을 하고,
이루니님이 가게에서 주소 몰라요?
처음에 발 한 짝 앞으로 내딛기가 힘들지 그 뒤부터는 쉬워요. 제가 이렇게 등을 떠 밀어 드리잖아요. 도전하세요. 가게에서는 주소가 몰라요. 고객 배달 주소 몰라요. 그래서 주소 보여주면 안 돼요.